안녕하세요. 맞춤중고차 카매니저 주순호 인사드리겠습니다. 저희 맞춤중고차는요, 우리 고객님들에게 딱 맞는 맞춤 정장, 맞춤 선곡처럼 고객님들의 니즈, 상황, 용도 등에 따라서 최적의 차량을 구매하실 수 있게 선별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중고차를 구매하실 때 발생하는 부대 비용이 있는데요. 하나, 이전비, 둘, 매도비, 셋, 성능보증보험료, 이 세 가지를 제외한 알선 수수료는 받지 않고 투명하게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맞춤 중고차 같이 한번 만나보시죠.
반갑습니다. 주매니저입니다. 좀 감가된 가격에 신형 SUV, 그리고 실내 공간성 좋고 옵션 많고 패밀리카나 좀 다목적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차 고민하시는 분들, 제가 그 고민 오늘 해결해 드릴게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세대 변경형 모델입니다. 세대 변경이 되면서 내외관 디자인 완전히 변경이 되고요. 거기에 휠베이스가 15cm 늘어납니다. 그래서 실내 공간성까지도 너무나 좋아진 차량이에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미션이 6단 미션에 10단 미션으로 변경이 됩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디젤 엔진 아닙니다. 휘발유 엔진이에요. 2300cc 휘발유에 4륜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데 10단 미션이라 부드러운 변속, 4륜의 안전성까지도 챙겨갈 수 있는 차량입니다. 신차가는 6천만 원이 넘었지만 지금은 감가까지 많이 돼서 가격적으로도 참 메리트가 있는 차량인데요. 주매니저의 오늘의 픽, 포드의 익스플로러입니다. 이 차량 스펙 설명드리면요. 포드의 익스플로러 2.3 AWD 리미티드 등급을 가지고 있습니다. 2019년 12월 등록됐고 2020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13만 2천 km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성능 기록부 띄워드릴 건데요. 완전 무사고에 누유, 용도 변경 전혀 없고요. 거기에 1인 신조에 보험 이력까지 영원인 내용까지도 좋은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 얼마냐? 저는 오늘 2,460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바로 밑세대 차량이 아직까지도 조금 가격이 센 편이에요. 1,000만 원 중후반에서 비싸면 2천만 원까지도 가는데요. 조금만 더 투자하시면 신형 디자인의 옵션, 그 더 좋아진 실내 공간성, 멋까지 챙겨갈 수 있는, 저는 투자할 가치가 있다라고 자부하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차량 상태 안 좋으면 안 되겠죠. 차량 상태 같이 확인해 보겠습니다. 전면부 라이트부터 full LED 라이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변경된 그릴, 범퍼, 라이트, 본네트까지 익스플로러 세대 변경된 전면부 모습의 컨디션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전면부에는 전방 감지 센서, 레이더 센서판, 전방 카메라 탑재되어 있습니다. Around view와 차간거리 조절까지 가능한 차량이에요. 이어서 제원 사진 보여드릴 건데요. 제원과 같은 내용 참고해 주시고요. 이어서 측면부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측면부 넘어왔습니다. 역시나 full size SUV답게 5m가 넘는 좋은 전장을 가지고 있고요. 이 차량 좀 특별한 게 있어요. 아래쪽 보시면 사이드 스텝도 확인을 하실 수 있지만 도어 길이가 일반 차량보다 훨씬 더 깁니다. 밑에 쪽까지 완전히 다 덮을 수 있는 도어 아래쪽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요.
뭐 먼지라든지 이물질 유입에 대해서 훨씬 더 깔끔하게 차량 관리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이어서 옵션 설명드리면 손잡이 쪽으로는 컴포트 액세스, 사이드미러 안쪽으로는 측후방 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고요. 거기에 운전석 필러 쪽에는 시크릿 도어, 비밀번호를 누르고 문을 열 수 있는 도어까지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어서 타이어 4짝 사진 보여드릴 건데요. 휠 컨디션 4짝 다 너무나 깔끔하고요. 앞뒤 타이어 동일하게 약 40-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이어서 1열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1열 실내 블랙 바디의 베이지 시트입니다. 너무나 럭셔리하고 화사한 실내 디자인 확인하실 수 있어요. 1열 시트 컨디션 너무나 양호하고요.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전동 시트, 그리고 운전석은 메모리 시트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2열 실내 볼게요. 역시나 익스플로러는 익스플로러입니다. 의자가 좀 앞쪽으로 나와 있는데도 굉장히 널찍한 2열 실내 공간 만나보실 수 있고요. 시트 컨디션도 너무나 양호합니다. 차량 위쪽으로 보시면 썬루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썬루프 따라서 후면부 이동해 볼게요. 익스플로러 세대 변경된 후면부 디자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후면부에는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 센서, 그리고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 명불허전 익스플로러입니다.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full size SUV의 대명사답게 역시나 트렁크 공간 너무나 널찍하고요. 지금 3열을 접으셔서 트렁크 공간으로 사용하셨는데 이 3열은 내가 손으로 폴딩을 하는 게 아닌 이 오른쪽에 버튼 누르면 3열을 폴딩할 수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버튼 누르시면 자동으로 이렇게 폴딩을 접었다 펼다 할 수 있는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요. 익스플로러 차량 중고로 구매하실 때 이 폴딩 기능 고장나 있는 차들 굉장히 많은데요. 꼭 잘 확인하시고 구매하셔야 되는데 작동 아무 이상 없었습니다. 트렁크 닫으실 땐 위쪽에 있는 버튼 누르시면 트렁크 닫으실 수 있고요. 익스플로러 외관과 실내 디자인 확인해 봤습니다. 이어서 실내 옵션 설명드릴게요. 자, 실내 탑승했습니다. 시동은 버튼식 시동. 역시나 휘발유 엔진답게 너무나 부드럽게 시동 잘 걸리고 있었고요. 제가 이거 설명 하나 안 드렸는데요. 이 세대 변경이 되면서 익스플로러가 플랫폼이 변경이 됩니다. 전륜 베이스 4륜 차량에서 후륜 베이스 4륜 차량으로 변경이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계기판 확인해 볼게요. 자, 계기판 풀 전자식 계기판 확인하실 수 있고요. 경고등 점등되는 건 전혀 없습니다. 주행거리 13만 2,411km 주행한 차량이에요. 이어서 핸들 넘어와서 핸들 옵션 설명드리면 이쪽에 트립 컨트롤과 핸즈프리 기능, 이쪽이 크루즈 컨트롤 버튼인데요. 차간거리 조절과 핸들 조향, 차선 이탈 방지까지 가능한 smart cruise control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핸들 좌측에는 차선 이탈 방지 on off 버튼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어서 중앙부 볼게요. 정품 디스플레이고요. 터치 방식으로 이용 가능합니다. 이렇게 설정에 들어가시면 안드로이드 오토 그리고 애플 카플레이까지도 이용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버튼을 꾹 누르고 계시면 이 버튼을 누르고 계시면 내비게이션 이용 가능한데요. 아틀란이나 티맵 그리고 미러링까지도 이용 가능합니다. 그래서 후방 카메라, 네, 후방 카메라 아주 잘 나오고 있고요. 핸들 돌리는 각도에 따라서 가이드라인도 잘 따라오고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around view 기능 확인하실 수 있고요. 아래쪽 보시면 풀 오토 에어컨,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통풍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버튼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간단한 수납 공간, 그리고 스크롤 방식의 기어봉, 전자식 사이드 브레이크, go and stop 버튼, 경사로 저속 주행 장치, 드라이브 모드 버튼 있고요. armrest 안쪽엔 수납 공간 위치하고 있습니다. 위쪽으로 보시면 ECM 룸미러, 앞뒤 2채널 블랙박스, 그 위쪽에 썬루프 있습니다. 네, 썬루프까지 확인해봤습니다. 1열 컨디션 키로수가 무색하게 너무나 전 차주분께서 관리를 잘 해주셨어요. 그만큼 컨디션 너무나 좋았고요. 이어서 2열 공간성 보여드릴게요. 자, 2열 탑승했습니다. 역시나 익스플로러다운 너무나 널찍한 2열 공간성 보여주고 있고요. 시트를 이렇게 제끼고 누우실 수도 있고요. 이렇게 시트를 내 다리 길이에 맞춰서 움직이실 수 있는 기능까지 확인하실 수 있어요. 윈도우 쪽에는 수동식 선커튼 확인하실 수 있고요. 가운데 쪽에는 독립형 에어컨과 2열 열선 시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앞으로 가서 엔진룸 확인해 볼게요. 자, 익스플로러의 엔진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엔진음 들어볼게요. 엔진음까지 들어봤습니다. 이 신형 익스플로러 그 구형 버전과는 가격 차이가 많이 나지는 않지만 너무나 메리트 있고 신형 디자인 멋까지 낼 수 있는 아주 럭셔리한 차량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맞춤 중고차는 고객님들의 고민 상담이 큰 힘이 됩니다. 언제든지 유튜브 댓글이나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한 상담과 영상 제작 준비해 볼 거고요. 영상 시청하신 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맞춤 중고차 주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